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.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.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제 마음에 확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상이 흔들리고 제 믿음이 연약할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 저에게 주어졌다는 이 진리를 붙듭니다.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하신 말씀처럼 저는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오니 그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. 제가 흔들릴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구원의 확신 위에 굳건히 서서 두려움 없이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